안녕하세요. 구름도사 일운 홍진보입니다. 오늘 시간 주역 육효 시간입니다. 오늘의 제목은 악령 이재명과 더불어범죄당이 두려워하는 계엄령 발동할 수도 있다. 이재명과 더불어범죄당이 최고로 두려워하는 것이 계엄령, 비상계엄령 발동입니다. 계엄령 발동, 이게 최고 두려워하는데 이것을 할 수도 있다. 윤석열 정부에서도 윤석열 대통령이 할 수 있습니다. 이 계엄령이 발동이 될 때는 거기에 맞는 조건이 부합이 돼야 되겠죠. 근데 지금으로 보면은 부합될 수 있는 경우의 수가 지금 여러 가지가 있어요. 첫 번째 계엄령이 발동될 조건은 북한이 도발을 하는 겁니다. 북한이 도발을 하고 침략을 하거나 북한에서 전쟁을 일으키면 바로 그거는 뭐 대한민국 전 국토가 다 계엄령으로 발동이 다 되는 거고요. 두 번째는 우리나라 대한민국 정부를 반국가 세력이 전복 전도시키려고 할 때, 옛날에 그 이석기처럼 통진당에 그놈들이 우리나라의 국가 주거 그 기반시설을 싹 무너뜨리고 우리나라를 전복 전도하려고 했었죠. 그게 이제 들통이 나서 국정원에서 다 잡아들이고 그 통진당도 해산하고 이석기가 감옥을 갔지 않습니까? 그렇게 이제 발동이 될 때도 우리나라가 계엄령이 선포가 돼요. 그 계엄령이 선포될 때 이제 그런 이제 북한에서 무장공비가 내려온다든가 뭐 무장 간첩들이 들어온다든가 뭐 해가지고 경찰들이 안 될 때는 군인들이 나오면 그건 되는 거고, 지금으로 같은 경우에는 국회가 이적 행위를 하고 국회가 나라를 전복 전도시키려고 할 때 이것은 비상계엄령이 발동됩니다. 국회라는 데는 대한민국 국회의원들이 우리나라의 입법부를 세우는 최고의 권력의 기관이에요. 지금은 뭐 무소불위 무소불능한 그런 자리에 있는 자들이 북한과 결탁을 하고 아니면 어떤 그 도적의 세력들이 서로 단합을 해서 이 나라를 갖다가 위험에 빠지고 이 나라를 도발하고 이 나라를 전복, 전도 망하게 하려고 하고 나라에 큰 재앙이 된다고 하면 대통령은 결단할 수 있어요. 자, 그래서 지금 제가 볼 때는 이 계엄령 발동을 할 때 이재명과 그 일당들이 엄청난 공작을 꾸미게 되면 그게 이제 일어날 수가 있어요. 지금 볼 때는 이재명이 엄청난 공작을 지금 꾸미고 있는 것으로 제가 이 기도를 해봐도 나오고 이래서 점괘 봐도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이재명과 이 더불어범죄당은 어떻게 했어요? 우리 윤석열 대통령과 정부 관료, 뭐 국방부 장관부터 시작을 해갖고 총리까지 계엄령을 선포, 계엄령, 계엄령, 계엄령 입에 아주 달고 얘기를 했잖아. 그 계엄령에 입을 달고 한 것은 자기네들이 뭔가 준비를 하고 있다. 자기네들이 뭔가 폭동을 준비하고 있으니까 니네 계엄령 발동하면 죽을 줄 알아. 이걸 갖다가 겁을 주기 위해서 하는 거예요. 대한민국 대통령 당, 그러니까 정청이, 아니, 그러니까 정이 빠지죠. 정 빠고 청와대와 정무, 우리 지금 고위 관직 관료들, 우리나라의 장관, 각 부서의 장관들 다 뭐냐면 이 이재명과 더불어범죄당에서는 겁박을 하는 거죠. 우리는 계엄령을 발동될 만한 일을 벌일 것인데 너희들이 그걸 계엄령을 발동을 하면 안 된다. 널 발동하면 국민의 이름으로 널 죽여버리겠다. 이거예요. 왜? 그래서 국민들 앞에서 계엄령 발동에 대해서 국민들이 다 뭐 우리 신원식 국방부 장관도 그렇고 뭐 거기 신임 국방부 장관 뭐 하다못해 옆에 다른 그 주무부처에 관련된 사람들 총리까지 나서서 다 우리는 이래 계엄령이라는 것을 할 생각도 없고 하지도 않고 다른 사람도 없고 아니다. 이거는 허무맹랑한 이런 무슨 허구허상의 귀신 같은 소리를 이렇게 자다 봉창 두드리는 소리를 하고 있구나. 이렇게 해서 계속 얘기를 하면 국민들은 뭐냐, 아, 우리 정부는 어떤 일이 있어도 계엄령 발동을 안 한다. 이걸로 갖다가 이제 딱 각인을 시키는 거야. 그 각인을 시켜놨으면 나중에 계엄령을 발동할 진짜 상황이 나왔는데도 할 수가 없는 거죠. 왜? 국민들한테 약속을 했으니까. 그래서 이 이재명, 이 악령, 악령 이재명과 더불어범죄당의 악귀들이 그런 수를 쓰는 거죠. 미리 아마 먼저 방어선을 갖다가 그렇게 하는 거야. 우리는 그 계엄령을 발동할 만한 그런 일을 벌일 테니까 니네들은 국민들한테 안 하겠다고 약속을 해라. 이거란 말이에요. 지금 볼 때 그래 아닌 거 말도 안 되는 거 갖고 이렇게 하는데 내가 볼 때는 충분히 가능성이 있다. 이 악당, 이 악귀들 무리들이 나라를 지금 완전히 전복, 전도시킬 그런 계획을 꾸미지 않았나 이런 생각을 합니다. 자, 그러지 않고서는 이렇게 안 되고 이 이재명이가 지금 뭐 그 마지막 이제 구형 공판을 앞두고 있는데 뭐 지금 위증교사 혐의에서도 녹음이 그 30분짜리가 다 까져갖고 완전히 이건 구속감이 돼도 지금 보세요. 얼굴 좋게 더 다니고 있잖아. 이 얼굴 좋게 다니고 있다는 것은 뭔가 뒤로 빠져나갈 구멍 다 해놓고 여기에 대해서 자기네들이 공격할 준비를 다 해놨다는 거예요. 내가 볼 때. 그래서 이재명이가 법정 구속이 되면 어떻게 하겠다. 만약에 구속이 안 되면 그때는 어떻게 되겠어요? 우리 여기 자유우파 보수들이 다 들고 있나니까 그 들고 있는 때는 자기네들이 어떻게 하겠다. 이런 계산까지 다 하고 지금 있는 것 같습니다. 우리 정부와 대통령은 만약에 그럴 경우에 대비해서 계엄령 발동할 준비를 해놔야 된다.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해요. 이 아주 교활, 아니 간교, 이 진짜 악마 악귀들이, 악령들이 하는 짓을 보면 진짜 천인공노할 짓을 지금 하고 있어요. 나는 우리는 기도를 해보고 이렇게 점을 봐도 이렇게 이런 것이 나오니까 이것이 진짜 간담이 서늘하고 자다가도 경악을 금치 못하는 거예요. 자다가도 일어나서 진짜 이 잠을 못 자고 술을 마셔야 돼. 자다가 있나 새벽 서너 시에 일어나갖고도 일어나서 술을 마셔야 될 정도의 우리나라가 지금 아주 위중한 위급한 상황이다. 이런 말씀입니다. 그래서 우리나라 윤석열 대통령과 정부는 이 계엄령 발동을 할 준비를 다 해놔야 된다라는 것이 저의 지론이고 진짜 제가 꼭 부탁드리고 싶은 말씀입니다. 자, 여기 보면 내가 항상 얘기하는 게 이 이재명이는 묘술 여기 지금 숨어 있어요. 여기 묘술. 근데 어떻게 됐어요? 여기 인호술로 합의가 있다고 했잖아요. 인호술. 인호술로 이렇게. 인호술 이게 전 날 이게 불이야. 불이 나라를 갖다 다 삼켜 먹으려고 하는 거니까 여기가 그 개딸들이 주축이 되고 북한의 지령이 내려오든지 뭐 하겠죠. 북한 지령과 중국에서도 뭔가 내려오고 하겠지. 왜? 중국이나 북한에서는 이재명이가 뭐 어쨌든 살아나서 나라를 갖다가 막 주물럭거려 가지고 다 이 나라를 전 나라를 아주 박살을 멸망시키는 것을 원하는 거니까. 자, 그리고 이제 인호술이 또 여기 인호술이 이렇게 인호술 이렇게, 네? 요거 요. 그러니까 자기네들은 이렇게 뭐 나라를 다 뒤집힐 만한 힘을 갖고 있으니까 한번 해보자. 난 눈 하나 깜짝 안 하겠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정부는 청와대하고 정부는 일단 이제는 금왕절이 들어왔으니까 힘이 있다. 힘이 있으니까 이제는 이재명하고 더불어범죄당하고 싸울 만한 힘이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돼요. 예, 지금 이제 뭐 우리가 이제 음력 8월, 그러니까 양력 9월, 10월, 11월인데 12월 이렇게 가면서 지금 정부한테는 유리한데 불리한 것은 10월 달이 좀 불리해요. 10월 달. 요 10월 달이 좀 불리하니까 여기만 잘 넘어가면 좋습니다. 그래서 이 11월, 12월 이 이재명이가 어떤 재판에, 자, 이재명이가 어떤 재판을 받겠어요? 네. 그 재판에서 형을 받거나 이렇게 되지 않고 만약에 이재명이가 풀려나거나 뭐 죄가 없는 것처럼 뭐 해가지고 뭐 나중에 뭐 이 진짜 이재명이한테 유리한 판결이 난다면 그때는 보수 우파, 우리 자유우파 국민들이 완전히 총궐기 일어날 수도 있다라는 점을 명시하셔야 됩니다.
자, 오늘 주역 육효 시간 이재명과 더불어범죄당이 두려워하는 계엄령 발동할 수도 있다. 분명 할 수 있다라는 말씀 드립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